안녕하세요. 저는 의왕우리교회 온기선 목사입니다. 여러분, 코로나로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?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이 힘들지 않았던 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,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번에 예수님 말씀하신 그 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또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하는 잔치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오셔서 그 잔치를 또 맛보고 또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11월 7일 예배당에서 그리고 또 온라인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